연평도 해상에서 서해 북방 한계선을 침범해 불법 조업을 한 중국 어선이 올해 들어 처음으로 해양경찰청에 나포됐습니다. 중부지방해양경찰청 서해 오 도 특별경비단은 영해 및 접속수역법 위반 혐의로 삼십 톤급 중국어선 한 척을 해군과 합동으로 나포했다고 지난 십구 일 밝혔습니다. 철선인 이 중국어선은 전날 밤 옹진군 연평도 동방 십삼 킬로미터 해상에서 서해 엔엘엘을 육 킬로미터 침범해 불법 조업을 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해경은 오백 톤급 경비함정과 중형 특수기동정을 투입하고 해군 함정 세 척과 합동으로 중국 어선을 나포하고 인근에 있던 다른 중국 어선 서른여섯 척은 퇴거 조치했습니다. 해경이 연평도 인근 해상에서 불법 중국 어선을 나포한 것은 지난해 일월 이후 일 년 이 개월 만이며 서해 NLL 인근에서는 올해 처음입니다.